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보혜사에 대해서 네 번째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를 간헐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놓고 우리가 창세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일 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일 장으로 가시면 여기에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창세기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보면은 하나님이 일주일 동안에 일어난 일들을 쭉 기록을 하셨어요. 첫째 날은 빛이 있었고, 그리고 둘째 날은 물과 궁창이 나뉘고, 그리고 셋째 날은 물이 바다로, 그리고 넷째 날은 하늘과 궁창, 광명체, 이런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은 먼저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 명령을 하시고 성령님이 이 일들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보기 좋았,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근데 마지막에 인간을 만들어 놓으시고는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심히 좋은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이 보기 좋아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못하고 계속 자기 식대로, 자기 방법대로, 자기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는지. 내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면 절대 예수님 못 만납니다. 그 사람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지옥 가요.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전에 가서 강대상을 엎었어요. 강, 엎으셨어. 상을 엎으시고, 강대상이란 단어는 없지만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팔고 돈 환전하는 자들을 어떻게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들하고 책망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난 것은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만난 것이지 범사가 잘 되기 위해서 만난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범사가 잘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이랬습니다. 그거는요, 하나님 소관이에요. 우리 소관이 아니고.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하고 날밤을 새고 별짓을 다 해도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했어요. 근데 기도를 내 식으로 하는 기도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그건 바로 보혜사 성령님만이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뭐 세상의 병이 요즘에는 별의별 병들이 다 있더라고요. 유튜브가 아주 난리 속이에요. 병을 어떤 음식을 먹으면 낫고 어떤 음식을 안 먹지 말아야 되고 막 하여튼 너무나 지식들을 많이 알려줘서 사람들이 일찍 죽는 것 같아요. 거기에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유튜브 딱 이 화면 뜨는 거 보면은 이 한의사는 이거 먹지 말아라. 저 한의사는 또 그 이, 이 한의사가 먹지 말라는 거 이 한의사는 먹으라고 하고 또 이 의사는 먹지 말라는 거 이 의사는 먹으라고 하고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체질에 맞는 걸 먹으면 되는 거예요. 내 체질에 맞는 걸 먹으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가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는 분이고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을 주시는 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물질도 그분을 통해서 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맛배기로 잠깐씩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그거 보고 애기들은 사탕을 줘야 먹고 따라오니까. 그래서 예배드리고 응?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 조금 하면은 깐난쟁이들은요 바로바로 응답을 줘요. 그런데 신앙의 연륜이 깊으면 깊을수록 응답이 늦어집니다. 아예 안 와요. 왜? 이미 그 수많은 세월들을 말씀을 듣고 그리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신앙의 연륜이 깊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단단한 음식도 먹을 수 있다고 믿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신앙의 연륜이 깊어도 여전히 깐난쟁이로 죽만 먹고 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성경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도 안 하면은요 절대 내 심령이 뒤집어지질 않아요. 기도를 몇 시간씩 해도 안 뒤집어집니다. 금식을 오래 해도 안 뒤집어져요. 내 모든 원인은 다 나에게 있거든요. 그 어느 것도 내 잘못인 거예요. 남편의 잘못도 아내의 잘못도 다 자녀들의 잘못도 목사님의 잘못도 다 내가 기도 안 했기 때문이거든요. 화살이 이렇게 하면은 야 너야 라고 하면 세 개는 나한테 오고요. 하나만 상대한테 가고 반은 서 있어요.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는 내 잘못이고 일 퍼센트는 상대방 잘못인 거예요.
기도하는 종들이 우리에게 원인을, 근본 원인을 찾아서 당신은 철저히 회개하십시오. 집사님은, 전도사님은, 목사님은, 장로님은, 권사님은, 형제님은, 자매님은 그 근본 원인만 찾으시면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해결이 됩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성령님만이 내 속에 있는 그 밑바닥, 저 속에 밑에, 제가 늘 설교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속에 나 자신은 뭐냐? 볼펜 싱이라고. 볼펜 싱이, 응? 우리 전사님도 쓰는데 볼펜 싱에 그 요만한 보이지도 않는 그 싱이 빠지면 전사님 글씨가 써져요, 안 써져요? 안 써져요. 바로 그런 내 그렇게 숨어있는 나 자신이 보여져야만이 그때부터 진짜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말을 해도 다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 속에 있는 자아가 파쇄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요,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이거는 죽을 때까지 자기를 찾아가는데 힘든 작업입니다. 바로 말씀을 통해서 나를 파쇄시키는 거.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거 하나 깨닫는데 평생 걸려도 못 깨닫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다 쉽게 먹으려고 어디를 가 기도원 찾아갑니다. 쉽게 먹으려고 능력 있는 목사 밑에 가서 있으려고 해요. 나는 노력 안 해도 되니까 대충 주일 성수 시키고 돈 몇 푼 드리고 그리고 나서 거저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요, 그 고난이 치유가 되면 어떠한 상황도 다 받아들이고 그리고 품을 수가 있습니다. 상처가 치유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에요. 이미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우리는 상처가 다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상처가 치유가 됐다고 결론적으로 단정을 짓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 예수 믿는 그 순간에 보혜사 성령님 오셨고 이 성령님과 둘이 내가 기도를 하면 내 속에 있는 근본 원인의 병들을 차곡차곡 성령님이 찾아가게 만들어 주시니까. 오늘 본문에 그러잖아. 보혜사 성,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가 보내신다는 거예요. 성령을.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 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이 예배의 주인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예배의 주인으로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예수를 안 믿으니까 성령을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인데 그러면 내가 성령을 인정 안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주여를 찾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감사는 어거지로라도 하라고 합니다.
감사해야 감사의 조건이 계속 생기니까. 그가 내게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성령님만이 나를 가르칠 수 있어요. 인간은 나를 가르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됐든지 간에 본인이 상처를 치유받은 만큼 상대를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고통과 아픔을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두면 지옥 가게 생겼으니까 네 속에, 우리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는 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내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세리하고 응? 바리새인하고 둘이 딱 놓았을 때에 교회는 딱 이 두 부류예요. 세리 부류와 바리새인 부류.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하고 그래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는 바리새인 부류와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이 딱 두 부류 다녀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잘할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예수님과 남인 거예요. 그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은 누구냐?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가 너희에게, 우리 각자에게 모든 것은요, 죄, 그리고 말씀도, 기도도, 사람과의 관계도, 또 기계 만지는 것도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지혜가 임하면 일의 능률이 배가 늘어납니다. 또 지혜가 더 충만하게 임하면 배에서 또 배배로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으면은 어떠한 상황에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니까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회개케 하시는 분도 성령님이시라고. 뭐 의문점 있으면, 응? 성령님, 나, 저는, 나는요, 이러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데 왜 상대는 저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저를 깨닫게 하시고 이해시켜 주셔서 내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그래야 성령이 나를 어떻게 해요? 생각나게 하셔서, 야, 너의 죄 때문에 그래. 네가 이러 이때 이러이러한 일, 이때 이러이러한 일, 네 이때 이때 이러 이러이러한 일 때문에 지금 상대를 통해서 내가 너에게 채근을 주고 당근도 줬다가 채찍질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 그거 철저히 회닥, 깨닫고 회개하고 나한테 와라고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만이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그렇게 되면 진짜 내 마음에 뭐예요? 기쁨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고 마음의 평강이 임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첫 번째 마리아에게 뭐라고 하셨나요? 하셨습니까? 평안하뇨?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은요, 마음의 평안이 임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늘 배려하고, 제가 우리 김 전도사님을 보고 어, 어, 우리 가정을 잠깐, 우리 김 전도사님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어제 토요일 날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가게 됐는데, 금요일 날 저녁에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어, 주무시고 아침에 이제 장항을 가게 됐는데, 다른 때 같으면 제가 밥을 차려줘야 돼요. 여덟 시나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밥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전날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알아서 자기가 휴게소 가서 밥은 사 먹고 갈 테니까 그냥 쉬라고 하시더라고. 절대 이런 분이 아니에요. 근데 아침 일곱 시 반에 간다고 말씀하고 가셨어. 그래서 제가 여덟 시 반 넘어서 전화드렸더니 식사하셨냐니까 집에서 라면 끓여 먹고 갔다는 거예요. 본인이 귀찮을 수도 있고, 그런데 상대를 배려해서, 아내를 배려해서 힘들어하고 피곤하니까 아침에 본인이 그걸 다 해결을 하고 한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성령님이 그 안에서, 야, 영성아, 너 목사님 힘들잖아. 맨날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응? 막 부흥회 다니고 사역 다니고 하니까 네가 오늘은 그냥 아침 해결하고 그냥 가. 힘들게 깨우지 말고. 이렇게 감동을 주셨으니까 그 일을 하는 거지. 손 하나 까딱을 안 했어요. 예전에는. 진짜로. 손 하나 까딱 안 했어요. 본인이 밥 먹은 밥그릇도 싱크대에다 안 갖다 놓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기 식대로 살았던 사람이, 이기주의로 살았던 사람이 이타주의로 바뀌어가면서 제가 하나님께 진짜 감사했어요. 그 전화 끊고 나서 하나님께 제가 계속 감사했어요. 아버지, 어떻게 다 언제 저렇게 컸대요? 언제 저렇게 배려심 많은 그런 멋진 사람으로 저렇게 바뀌었지요? 그리고 제가 감사를 엄청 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이렇게 이기주의로 내, 나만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게 뭡니까? 예수님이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저의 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나는 죄를 안 저질렀다 이거예요. 왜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냐 이거죠. 이거 가지고 평생을 사는 거예요. 왜? 나한테 왜? 이게 아니라고 말해놓고 왜 또 이렇게 이야, 이야기하냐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자기의 잣대에 말씀을 비추고 자기의 잣대에 성령님을 갖다 대고, 그리고 나는 여기서 멈춰서 앞으로 전진도 안 하고 뒤로 후퇴만 해서 뭐예요? 상대를 보고리를 달리고 열받게 만들어서 돌아버리게 만들어 결국에는 병 걸려 죽게 만드는 게, 그게 보혜사 성령님과 반대되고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의인은 옳고 상대방의 문제점은 커 보이고 나의 죄는 안 보여. 근데 상대방이 말실수 하나 한 것이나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이해가 안 가면 그냥 이해 안 가는 대로 가는 게 성경이에요. 성경은요, 예수님은 우리가 이해하고 믿으려면 절대 못 믿습니다. 그냥 믿다 보면 이해가 되더라고요. 믿다 보면 하나님이 보이게 되고 믿다 보면 성령님이 계십니다. 영은 분명히 성경에 다 믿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를 이야기하지 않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하지 않는 그런 교회나 목사는 믿으면 안 돼요. 이게 요한 일서 사 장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이 세상에는 영이 두 종류가 있으니까 진리의 영과 거짓의 영이 있어요. 우리 하늘문교회가 예수를 부인하는 교회입니까? 우리 하늘문교회가 예수님 대적하는 교회입니까? 한일순 목사가 예수님 대적하고 예수님 부인하는 교회 목사예요? 성령 부인하고 성령 훼방하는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시고 그 성령님에 의해서 여기까지 인도되었어요. 그리고 그 성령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아프지 않고 힘들지 않고 고통스럽게 얼마든지 인도하실 수 있는 그 상황을 누군가에 의해서 가라지로 인하여서 문제가 커진 거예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가라지 뽑지 말라고. 알곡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이 그대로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십일 세기의 전쟁이 웬 말입니까? 이 이십일 세기에 지진이 웬 말입니까? 출애굽기에 있었던 지진. 사람을 삼킨 지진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해야 할 건 뭘까요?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우리가 가서 현장에 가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뭐 능력 있는 그런 교회도, 물질이 많은 교회도 아니고 물질 많은 우리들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죠. 왜 다른 것에 전혀 아무런 유익이 없는 성령님하고 상관없는 그런 정신 나간 일에, 응? 머리를 팔려가지고 생각을 팔려가지고 하나님하고 왼수되는 일을 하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없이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무엇을 원하시냐? 다시는 똑같은 죄를 반복하지 말아라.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 나로 인하여서 빚어지는, 나 자신으로 인하여서 빚어지는 그 일들로 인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니까. 그렇게 시리아나 튀니티에나 우크라이나의 그들의, 또 북한 지하교에서 중국의 지하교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한 번이나 헤아려 봤습니까? 자유롭게 예배드리는 것 이 자체가 축복이에요. 우리나라도 예수 믿기 힘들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언제? 이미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겪었잖아요. 코로나를. 그런데 정신을 못 차린다. 무엇에 우리가 목숨을 걸고 살아야 하냐 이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빛으로 오신 분이시고 바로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순종과 헌신을 가르쳐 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기쁨으로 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무엇이든 성령님과 하면 기쁨으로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없는 그런 일들은요, 다 나를 자기 육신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병들게 만들고 결국에 성령님과 왼수되는 일을 하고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어내는 일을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어서 나의 인생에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아무 유익도 없습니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미 나는 이 땅에서 뭐예요? 지옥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기쁨도 즐거움도 행복함도 없이 다른 사람 피해주고 사는 인생이 그 지옥이지 그게 천국입니까 그것이? 남이 잘 되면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즐거운 마음을 갖는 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내가 차라리 아프고 말지 다른 사람이 아픈 것이 응? 내 아픔이 되고 남의 슬픔이 내 슬픔이 되고 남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될 수 있는 그게 이기주의가 아닌 이타주의 삶인 거예요.
내 새끼는 잘 되면 행복한데 남의 새끼 잘 되면 배 아픈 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습성이 아니라 마귀가 우리 심령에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인생의 전부이십니다. 그분은요, 삶의 원천이세요. 그리고 하루를 살아도 성령님 없이는 살지 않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성령님이 없는 삶은요, 앙꼬 없는 찐빵이고 고무줄 없는 빤스예요. 그냥 제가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분 없이, 아니 고무줄 없이, 요즘에 밴드 없이, 밴드 없이 속옷 입으면 줄줄 내려가요. 그리고 앙꼬 없는 찐빵도 많이 있어요. 지금 있기는. 그런데 빵은 달짝지근한 맛과 고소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무슨 그게 빵이에요. 빵집 사장님들 죄송합니다. 다양한, 다양하게 이렇게 성령님은 그런 것에 비유할 수 없으신 전지하고 전능하고 무수하고 부재하신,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앙꼬 없는 찐빵과 고무줄 없는 빤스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그분은 그런 거에 비교되는 분이 아니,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그분은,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통치하시는 그분은 그런 거에 그런 걸로 비유해서 말씀드릴 수 없는 분이에요. 그냥 현존하시는 분이십니다. 현재 살아 역사하시는 그분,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살아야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이 눈에 보여지는 환경이 아닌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 인생을 기쁘게 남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 없이는요, 숨 쉬는 것도 힘들어요. 성령님 없이는 먹는 것도 돌 씹는 겁니다. 성령님 없이는요, 행복이나 즐거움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분만이 나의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을, 그리고 모든 삶을 해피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고고고하게 만들어주신 분이에요. 성경으로 들어가, 돌아갈 수 있고 예수님께로 갈 수 있고 회개할 수 있는 진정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는 분도 오직 성령님이십니다. 입으로 시부렁대는 거 말고 진짜 심령이 내 안에 반석이 쪼개지지 않으면 생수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내 안에 반석이 쪼개지게 만드시는 분도 성령님이세요. 언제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성령님이 터치해야 눈물 나와요. 성령님이 터치해야 아! 이러고 소리 지르고 귀신 나갑니다. 그 예배 시간에 고상한 척 하지 말아요.
성령님이 내 안에 죄성을 끄집어내기 시작하면은요, 내 속에 있는 죄가요, 발광을 하고 소리 지르고 괴성하고 나가요. 그게 사람을 안 봐요. 그때는. 펄펄 뛰고 소리 지르고 울고. 여러분들 설교 시간에 얼마나 많이 우세요? 말씀드리면서 성경 읽으면서 얼마나 많이 우십니까? 눈물 없는 것들은 죄송하지만 가짜예요. 왜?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는 게 눈물이니까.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보혜사 성령님이 하십니다. 또 눈에도 눈물이 나와요. 심령이 깨끗해져요. 안 우는, 응? 가짜로 주댕이로 시부렁 시부렁 하는 기도, 여러분 뭐 염불합니까? 응? 내, 적어도 자신이 기도한 내용들은 기억을 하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애를 써야 돼요. 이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라니까, 이런 일들을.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로 가보시겠습니다. 이것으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우리가 꼭 알아야 돼. 이 일을 성령님이 하시기 때문이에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찾으시면 아멘 해주세요.
네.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우리 좀 있으면요, 육의 장막 벗습니다. 죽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이 성경 말씀을 읽는 자에게, 듣는 자에게, 지금 이 들을 때에 들을 귀가 열리게 하시는 분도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듣고 들었으니 깨달게 하시는 것도 성령님이죠. 기독교는 깨닫는 종교입니다. 깨닫는 대로 회개하고, 깨닫는 대로 순종하고, 깨닫는 대로 뭐예요? 지켜나가면 그게 성령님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우리 일 년 동안 여러분이 성령님과 동행하셔서 승리하시는 한 해, 한 주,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